이십삼 번 극한값을 구하는 문제. 분자 분모에 x를 나누면 분모 이, 분자 삼. 답은 이 번. 적분 문제 적분하면 사인 삼분의 파이 빼기 x 미분한 마이너스를 나눈다. 삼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영 빼기 마이너스 일분의 사인 삼분의 파이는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삼. 답은 오 번. 오 번 수열이 수렴하려면 공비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 되거나 또는 공비가 일이 된다. 그래서 될 수 있는 경우는 k가 일일 때랑 k가 이일 때. K가 일이면 똑같아서 남는 거는 남는 거는 음, 일 더하기 b분의 a 더하기 일 남는데 이게 이분의 일이고, k값이 이가 되면 k값이 이가 되면 an이 일 돼서 a값이 이분의 이, 일이 된다. B값은 삼 돼서 a 더하기 b는 사. 답은 사 번. 이십육 번 부피를 구하는 문제. 부피는 단면적을 적분하면 된다. 단면적은 한 변의 길이가 일인, 한 변의 길이가 이렇게 된 거의 정사각형이니까 오 마이너스 x ln x가 된다. 우리가 구하는 부피는 이부터 사까지 오 마이너스 x ln x dx. 부분적분을 하면 u'을 오 마이너스 x, v를 ln x. 적분하면 오엑스 빼기 이분의 x제곱, 미분하면 x분의 일. 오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x제곱 ln x 이부터 사.
밑에 거 두 개 곱해서 빼버리니까 오 마이너스 이분의 x dx 이, 사. 사 집어넣으면 이십 빼기 팔, 십이 엘엔 사가 될 거고, 빼기 이 집어넣으면 팔 엘엔 이, 적분하면 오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x제곱 사, 이, 이십사 엘엔 이 빼기 팔 엘엔 이. 각각 계산해보면 오, 사 빼기 이, 사분의 일, 십육 빼기 사, 십육 엘엔 이, 요거는 십삼. 그래서 십육 엘엔 이 빼기 칠. 답은 삼 번. 십칠 번 미분법을 이용해서 A값하고 K값을 구해보자. 연속, 연속이니까 G'X를 구해보면 F'X 마이너스 F'X, 연속이라고 그랬으니까 에프케이 값은 마이너스 에프케이랑 같아서 에프케이 값은 영이에요. 역함수를 가진다고 그랬으니까 증가함수가 되거나 항상 감소함수가 돼야 된다. F'X를 구해보면 이의 삼 엑스 곱하기 삼 빼기 A, 삼, 이의 삼 엑스 빼기 A. A 값이 영 이하일 경우는 F'X가 항상 영보다 커서 요 때는 크고 요 때는 작으니까 이거는 되지 않는다. A 값은 영보다 클 거고 삼의 이의 삼 엑스 A 되는 값을 구해보면 x는 삼분의 일의 ln 삼분의 a가 된다.
그러면 이렇게 돼서 여기가 되겠다. 근데 마이너스 붙이면 이렇게 될 거니까 바로 요 값에서 k 값이 삼분의 일 ln 삼분의 a가 될 거고 그 값이 영이 되면 된다. f 삼분의 일 ln 삼분의 a를 집어넣으면 앞에 건 삼분의 a 남고 a 곱하기 삼분의 일에 ln 삼분의 a가 된다. 그래서 이 값이 영 될 거니까 a 값은 영보다 커서 남는 거는 일은 ln 삼분의 a가 돼서 삼분의 a 값은 이 돼서 a는 삼, 이, k 값은 삼분의 일. 그래서 a랑 k를 곱하면 이, 답은 일 번. 팔 번 정적분과 무한급수의 관계를 갖고 문제를 풀어볼 건데, 양수근이라고 그랬으니까 영보다 큰 쪽만 그릴게. 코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거고, 유리함수를 그리면 이 파이일 때 이를 지나서 이렇게 내려가는 근이 될 거다. 이게 첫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이렇게 갈겠다. 여기는 삼 파이, 여기는 사 파이 이렇게 될 거다. 그럼 이제 해석을 해보면 n번째 근은 k번째 형태가 필요하니까 n 플러스 k번째 근은 이렇게 될 거고 양변을 제곱했다. 그 다음에 n을 곱하면 n 곱하기 a n분의 k 제곱 사 파이 제곱, 이거는 n 곱하기 코사인 제곱 a n 플러스 k 번째다. 보면 첫 장, 두 장, 세 장, 네 장, n번째 항은 n파이랑 n 플러스 일 번째 파이 사이에 들어있고, 그러면 n 플러스 k 번째는 n 플러스 k 파이부터 n 플러스 k 플러스 파이 요 사이가 된다 이거지. 요 형태를 만져보면 역수를 제곱해서 역수를 제곱해서 n을 곱할 거다. 그러면 n 코사인 제곱 n 플러스 k 이 형태들은 뭐가 되냐면 역수를 제곱해서 나눌 거다. 역수를 제곱해서 나누면 샌드위치가 돼서 이쪽이나 이쪽이 같은 값으로 수렴하면 이것도 같은 값으로 수렴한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식은 이쪽을 정리해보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n 플러스 k의 제곱 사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n제곱 나누면 일 플러스 n분의 k의 제곱 사 곱하기 n분의 일. 그래서 limit 시그마는 integral 영에서 일로 갈 거고 일 플러스 x의 제곱분의 사 dx가 된다. 적분하면 사 곱하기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분의 일이 될 거고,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빼기 영 대입하면 일, 이. 답은 이. 구 번 합성함수의 미분계수를 구하는 문제. 원점, x축, y축. 원점을 지나는 지수함수가 하나 있을 거고 영 콤마 일을 지나는 직선이 하나 있다. 여기가 세타면 요거는 y는 탄젠트 세타 x 더하기 일 이렇게 쓸 수 있다. 교점의 좌표가 f 세타니까 여기에 x좌표가 f 세타였다. 대입해주면 탄젠트 세타 곱하기 f 세타 더하기 일은 이의 a분의 f 세타 빼기 일이 된다. 세타의 사분의 파이를 집어넣으면 탄젠트 사분의 파이 일, f 사분의 파이는 a 더하기 일, f 사분의 파이는 이니까 그래서 이의 일 제곱 될 거고 빼기 일, a 값은 이 빼기 이 이렇게 쓸 수 있다. 양변을 미분해서 문제를 마무리 줘보면, 미분해보면 시컨트 제곱 세타 f 세타 탄젠트 세타 f prime 세타는 이의 a분의 f 세타 곱하기 a분의 f prime 세타. 이제 사, 세타의 사분의 파이를 집어넣으면 시컨트 제곱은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이라 이가 될 거고 f 사분의 파이 값은 f 사분의 파이 값은 a라고 그랬으니까 이 빼기 이가 될 거고 탄젠트 사분의 파이는 일, f prime 사분의 파이 될 거고 이거는 F 세타 값이 a니까 이, 그다음 a 값은 이 마이너스 이 f prime 사분의 파이 된다 이거지. 음, 정리해주면 이 마이너스 이를 곱해주면 곱해주면 두 배의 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 마이너스 이의 f prime 사분의 파이는 이 곱하기 f prime 사분의 파이 될 거고, f prime 사분의 파이는 넘겨서 정리하니까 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 루트 씌우면 이 빼기 이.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값은 구하는 값은 p 값은 일, q 값은 마이너스 이, p제곱 더하기 q제곱은 오, 답은 오. 삼십 번 함수의 그래프의 추론 문제. 에프 영 값은 영, f 마이너스 a분의 b도 영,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에프엑스는 영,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에프엑스는 무한대. 에프 이 값 사 에이 더하기 이 비 이의 마이너스 이는 이의 이의 마이너스 이 돼서 이 에이 더하기 b는 일. 관계식 하나만 더 구하면 되는데, 미분하면 f prime x는 곱의 미분 이 에이 엑스 더하기 b 이의 마이너스 x, Ax 제곱 bx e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x 제곱 이에이 마이너스 b의 x 더하기 b e의 마이너스 x. 기역에 대한 판별식을 써보면 이에이 마이너스 b의 제곱 더하기 사에이비가 돼서 사에이 제곱 더하기 b제곱은 영 돼서 마이너스 플러스 극소 플러스 마이너스 극대가 되는 극값을 두 개 갖는 그래프를 생각할 수 있다. 한 번 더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더하기 이에이 빼기 b의 이의 마이너스 x 더하기 마이너스 에이엑스 제곱 이에이 마이너스 b의 x x 더하기 b 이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다. 정리해주면 ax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 마이너스 b의 x 이에이 마이너스 이비의 이의 마이너스 x 된다 이거지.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되는 그래프도 있겠고 이런 그래프도 있겠고 이렇게 되는 그래프도 있겠고 이렇게 접하는 형태의 그래프도 있겠다. 그러면 이런 경우는 원점 말고도 기울기랑 같게 되는 값이 존재할 거고, 이쪽도 역시 원점 말고도 존재할 거고, 이쪽에서는 접하는 걸 생각해 보면 이렇게 변곡점에서의 접선일 때는 근이 하나밖에 되지 않을 거고, 음, 요 그래프는 그래프가 좀 잘못됐는데 다시 그려보면 그래프를 그려서 이쪽에서 접하는 형태를 그러니까 그릴 수 있겠다. 그래서 우리가 만족하는 거는 변곡점에서의 접선의 그래프가 돼야 된다. 그래서 에프 투 프라임 영 값이 A, 이에이 마이너스 이비 이렇게 될 건데 이 값이 영이 되면 된다. 그래서 에이비 같게 될 거고 이에이 더하기 비는 일이었으니까 삼에이는 일 돼서 A 값 삼분의 일, B 값 삼분의 일. 우리가 구하는 건 육십에 A 더하기 B가 돼서 육십 곱하기 삼분의 이, 사십. 답은 사십.